손매남 박사의 뇌 정신건강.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이시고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신 손매남 목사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가을이 알맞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가을은 금세 추워져요, 그죠?
네. <laughs> 가을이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면은 이제 겨울이 오거든요.
<laughs> 겨울옷 찾아 입어야 돼요.
예, 예.
네.
벌써 지금 아침 온도가 지금 아주 낮잖아요.
네네.
지금 10도 전후가 되니까 벌써 겨울옷을 다 찾고 있습니다.
네. 꽤 쌀쌀한 것 같은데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요.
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할 연령대는 청소년기인데요. 보통 우리가 청소년기 하면 중고등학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뇌 정신건강에서는 좀 나이가 다르네요.
네, 그렇습니다. 청소년기라고 하면 이제 뇌 발달에서는 이제 중학교부터 15세, 대학교 한 24세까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오, 그 중간에 한 10년 정도요?
예, 예.
네.
그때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각 우리 청소년이라든가 성인기를 정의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다 다릅니다. 그러나 뇌 발달에서는 15세부터 24세가 가장 정확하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예, 예.
왜 그런 거니요? 우리 성격의 그 발달이 이제 완성된 시기가 한 18세부터 이제 25세 이렇게 보거든요. 우리 성격이.
네.
근데 그 성격과 밀접한 연관인 것이 뇌의 이제 전두엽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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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부분이요.
그래서 이마 부분, 앞쪽 뇌.
이마 부분. 네.
우리 청취자들이 뇌 얘기할 때 이제 좀 단어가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전두엽. 그러면 제일 앞쪽을 갖다가 전전두엽 그러거든요.
네.
앞쪽이니까. 그래서 앞쪽 이마엽 이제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요, 우리 이제 나이 드신 분들하고 이제 강의를 할 기회가 있잖아요.
네.
나이 드신 뭐 이제 뭐 70세라든가 아니면 우리 이제 성인들도 사실은 이 뇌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한 적이 없거든요.
좀 생소한 말이기는 해요.
사실은. 예, 생소한 말일 때는 아주 가장 쉽게 제가 전달하는 방식을 엊그저께 제가 지방에 가가지고 이렇게 강의하면서 느꼈는데요.
네.
아, 앞쪽 뇌니까 이게 이마역을 앞쪽 뇌니까 앞쪽 뇌라고 하면 되겠다.
예.
<laughs> 그리고 그 이제 측두엽은 이제 귀 위니까 옆이니까 뭐 옆쪽, 예, 이렇게 가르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옆이네, 옆. 옆쪽네.
그래야 알아먹지.
네. 네.
뭐 측두엽 하면 또 못 알아먹잖아요.
<laughs>
전두엽 하면 또 생소하게 느껴지고. 그러고 이제 뭐 이제 후두엽은 뒤쪽 뇌.
후두엽. 뒤쪽, 네.
청취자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면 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뇌, 이제 두정엽 이렇게 얘기하시면 오히려 쉽게 얘기하겠는데, 오늘 이마엽, 요게 이게 중요합니다.
예. 예.
이게 이마엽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앞쪽 이마엽이라고 하는데 전전두피질이라고 그러죠. 이게 안에서 이 구조상의 형성은 거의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위가 이제 수초라고 하는 분이요. 다시 말하면요, 뇌세포와 뇌세포를 연결할 때 그 부분을 우리가 축삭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뭐 더 쉬운 말이 없습니다. 그것은 축삭이라고 하는데 축삭 돌기라고 그러죠. 요즘 고등학교 책에서는 축삭 돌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축삭 돌기를 싸고 있는 그 막이 형성된 것인데 그게 수초화예요. 그것이 수초가 형성이 잘 마무리가 되는 시기가 바로 뭐 18세, 빠르면은 18세, 늦으면 한 25세, 24세 이 정도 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전두엽 앞쪽 내의 수초화가 완결된 시기다. 이제 이 청소년기를 그렇게 보는 거죠.
네. 그러니까 뇌로 보면 뇌의 이 네트워크 기능이 완성되는 거군요.
그때가 완성된다.
그러니까 학습 능력도 그때 완성이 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소위 말해 이제 뭐 축삭의 그 수초화가 형성이 잘 돼야 머리가 좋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를 키우면서 뭐 10살 미만 때, 아, 우리 아이는 뭐 천재였다. 이제 그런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부모의 교육의 훈련에 따라서 아이가 천재가 나중에 보면 보통 아이가, 예, 평범한 아이가 돼버립니다.
예. 비범했는데 평범하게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와서 저희들이 상담을 한다든가 교육받은 사람들 중에 이제 그런 분들 많이 있거든요. 그건 다 그 환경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20세가 됐는데도 그때 천재가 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늦게 튀었다고 그러잖아요.
늦게 됐다고 그랬잖아요.
예.
제가 잘 아는 어떤 교수님의 아들인데 이제 미국에서 아이를 낳아가지고 여기 와서 기르는 아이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랜만에 제가 만났는데 물어보니까 군대 갔다 오더만 나이가 말하는 거, 또 언어 능력, 생각하는 거 이런 것이 아주 폭발적으로 증가하더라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대학을 졸업했으나 미국에 가서 이제 석박사 코스를 했는데 통합 코스를 하는데 논문을 쓰는데 거기 요즘 이제 노벨상들 수상자들 있잖아요. 노벨상 수상 학자가 두 사람이 그 아이를 보면서 깜짝 놀라서 발표를 하면서 그래서 그 대학 교수로 졸업하자 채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30대 미만에 채용이 됐거든요.
네.
미국 대학에.
예.
그거는 뭐냐면은 부모가 보니까 20살에 딱 군대를 딱 갔다 오니까 머리가 튀어붙다는 거죠. 그걸 이제 확증을 아주, 아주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변한다는 거죠.
네.
그게 뭐냐면은 이제 수초화 형성이 이제 그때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그냥 우리가 뭐 대학을 다닌다 그러면 부모들이 무관심할 수가 있어요.
네. 보통 고등학교 졸업하면 성인이 됐다고 그러잖아요.
성인이 됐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뇌 발달로 보면은 고등학교나 이렇게 졸업한 거, 대학 다닐 때까지도 뇌는 발달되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 하죠.
네.
그래서 이제 무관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이 성인 발달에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 청소년기 뇌발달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이 뇌발달 과정에서의 청소년기는 중고대학생까지, 그리고 24세면요, 군대 갔다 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제 군대 복무 기간이 짧아지잖아요.
예, 예.
금방 군대 간 것 같은데 제대했다고 그러더라고.
만으로 24세니까 우리 나이로 하면 25세쯤 되니까, 예.
예, 25세. 예. 그때 우리가 이 전전두엽, 그러니까 이 앞쪽 내에, 제일 앞쪽 내에 그 안쪽에 있는 미엘린, 수초 형성이 완성되는 시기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부모들이 관심을 우리가 가져줘야 된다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학습 기억이 절정을 이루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고요.
예.
그런데 사실은 중2병이라고 이야기하는 <laughs> 청소년기의 이상현상들이 나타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동기가 이제 그래서 감정의 뇌가 먼저 발달한다는 거죠.
네.
측두엽이라든가 아니면 그 안에 변연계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때 다 발달이 완성이 거의 다 돼버립니다.
그럼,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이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네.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이제 그 기간에 우리가 부모들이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 이제 감정적으로 행동한 것을 보면서 아동기의 하나의 뇌 발달의 하나의 성숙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자녀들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들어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자녀를 기르면서요, 우리가 뭐 뇌 발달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실제 아동기 때는 아이들의 말을 같이 들어주고 우리가 공감해주고 그런 것이 이해가 좀 필요합니다.
네.
무조건 안 돼. 그러잖아요, 우리들은. 우리 부모들이 쓰는 용어는요, 거의 다 안 돼요. 안 돼. 테레비를 봐서도 안 되고 <laughs> 나가도 안 되고, <laughs> 오직 하라는 거는 딱 하나 있죠.
<laughs> 네. 공부해.
공부하라.
<laughs>
공부하라. <laughs> 근데 미국에서 보면 공부하란 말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같이 놀아주고 항상. 그래서 가장 좋은 부모는요, 자녀들이 친구가 되어주는 부모가 가장 좋은 부모입니다.
네. 네.
또 하나가 이제 중요한 시기인데 이 변연계 쾌락중추가 있거든요. 요게 이제 아주 발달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은 내가 뭐 술을 먹는다든가 아니면은 인터넷 중독에 빠진다든가 빠지기 아주 좋은 시기예요.
네.
그러니까 또 사랑이라든가 이런 게 중독, 게임 중독 뭐 이런 거, 또 사랑에 빠진다든가 이럴 때 빠지기 쉬운 또 나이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이럴 때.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컴퓨터 같은 거는 이제 성격상이에요. 아주 남하고 말하기 싫어하는 원래 그 성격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컴퓨터 가지고 놀기를 좋아하는 거니까 컴퓨터를 가지고 저 아이가 앞으로 성장하는 사람이 되겠느냐 이런 것을 우리가 보시고 무조건 문 닫고 컴퓨터만 하고 계시면 우리 부모들이 그 아이를 보면서 장래 저 자식이 뭐가 돼서 저렇게 방문 닫고 컴퓨터만 하냐, 이제 컴퓨터 중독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너무 그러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 청소년기는 자존감이라든지 자아 정체성이 발달된 시기이거든요. 그러니까 중요한 시기고요. 여러 가지 갖가지 정신 문제가 발달합니다. 우울증이라든가 학교 폭력이라든가 뭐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이라든가 이런 것이 있으니까 부모의 절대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네, 청소년기 뇌 발달로 볼 때는 전두엽 발달이 완성되는 시기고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쾌락중추가 발화되기 때문에 중독 현상이 일부 있을 수도 있고 외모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이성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사실은 뭐 25세면 이때 서로 사랑에 빠지잖아요.
예. 아, 그렇습니다. 절정기죠. 그렇죠.
네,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손매남 박사님 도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기대학교 뇌심리상담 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이시고 한국상담개발원장이신 손매남 박사님과 함께했는데요. 무료 상담 전화는 서울전화 885-7590번입니다.